어, 오늘 말씀, 오늘은, 오늘은 가끔씩 한 번씩은요, 리더, 교육자들을 위한 말씀으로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교육자들에게, 저를 포함해서, 이 차적으로는 각지에서 여러분이 이 리더 역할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 리더들에게, 우리 선교사님에게 우리가 어, 섬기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는데요. 네, 먼저라는 제목으로 요한복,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으로 잠깐 나누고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앞에 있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김보라 사님을 어떻게 보내드릴까, 어떤 말씀으로 축복할까 하는 중에 먼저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먼저라는 말. 우리가 먼저 하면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우리 주님이 떠오르죠. 우리 주님이 어, 우리 주님이 먼저 계신 분이고요. 먼저 하신 분이고요. 먼저 가신 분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네, 우리 주님이 먼저 먼저 네, 만물보다 먼저 계셨어요. 우리 골로새서 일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섭니다. 또 우리 주님 어떤 분이시냐면요, 먼저 사랑하신 분. 오늘 말씀처럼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분. 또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먼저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을 받으신 분이에요. 우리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고 이 세대에 버림받아 되어야 할지니라. 네 번째는 주님은 또 먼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행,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시작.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살아나사. 다섯 번째로 주님이 먼저 그 길을 가셨어요. 이때 이 주님은 하나님이지만 예수님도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 신명기 십 장 삼십삼 절 시작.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시니라. 우리 길을 먼저 가십니다. 그러니까 답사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보지 않으신 길에 막 보내는 게 아니에요. 네. 하나님이 다 답사하시고 그 곳곳에 메마를 때는 우물을 다 이렇게 마련하시고, 그죠? 배고플 때는 다 이렇게 까마귀 준비하시고, 네, 여러분 가는 길을 하나님이 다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김보라 사님도 가는 길을 하나님 먼저 다 가보시고 그 앞에 다 예비하시고, 지치고 힘들 때는 누가 딱 이렇게 나타나서 튀어, 튀어나와가지고 격려해주게. 배고플 때는 누가 톡 튀어나와가지고 뭐 주고 가요? 신용카드 딱 주고 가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예. 누가 막 이렇게 해치려고 그러면 예, 뭐야? 예, 힘센 사람이 탁 튀어나와가지고 딱 보여주고.
또 우리 김보라 사장님이 가는 그 길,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리더로서 목자로서 이 땅을 걸어가는 그 길은 주님이 먼저 가신 길입니다. 답사하신 길입니다. 우리 자녀들 우리가 예, 믿음으로 키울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자녀들의 앞길도 하나님께서 먼저, 현준이 형제의 앞길을 먼저 가신 줄로 믿습니다. 락현이 형제가 이번에 졸업했죠? 우리 졸업한 락현 이름이 한 번 들으면 뭔가 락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약간 파워풀한 느낌이 가지고 기억이 난 것 같아요. 네, 졸업 축하합니다. 네, 우리 락현이 앞길도 하나님이 먼저 가시고, 그러니까 우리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답사하셨어요. 우리 양성교사님 가는 길을 하나님이 답사를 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 막 이렇게 어떤 위험이 있을지도 모르고 막 하나님 보내시는 분? 아니, 제가 여러분 청년부 데리고 막 백 명씩 데리고 이렇게 봉사단 다녔는데 답사를 해요, 제가. 답사. 답사를 해서 그 동선을 미리 가봅니다. 그런 것도 안 하고 막 가면 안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 여섯 번째로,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섯 번째로, 먼저 가신 주님을 바라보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자, 이거 잡아보십시오. 자, 다시 그 보시면 믿음의 주란 말은 경주를 시작하신 분이라는 뜻이에요. 헬라어로. 온전케 하신다는 말은 완주하셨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주님이 이미 다 뛰셨어요. 아멘입니까? 여기는 뭐가 있고 이 정도 가면 뭐가 있고 고난이 있고 핍박 유혹이 있고 다 코치가 되신, 우리를 코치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러닝메이트라는 옛날 영화가 있었는데 러닝메이트 들어보셨어요? 네, 같이 뛰어주는 사람이에요. 페이스를 핀가요? 페, 핀가요? 페이스를 조절해 주시는, 조절해 우리 옆에서 같이 뛰시는 우리 주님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삼 절 보시면요, 우리가 사역을 하다 보면요 피곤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도 리더로 목자로 섬기다 보면 피곤할 때가 있어요. 낙심할 때가 있어요. 네. 여러분이 환경이 어려워서 낙심한 것보다 더 힘든 건 뭐냐, 뭐냐면요, 내가 섬기는 양들, 내가 정말 사랑했던 양들이 나를 어떻게 해요? 거역하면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겠어요. 우리 사도 바울 생각해 보십시오. 고린도 교회 그렇게 헌신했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 뭐라고 그랬어요? 사도도 아니다. 말도 못한다. 설교도 재미없다. 막 이렇게 하면서 사도 바울을 그렇게 거역을 했어요.
그럴 때 사도 바울이 누구를 생각했을까요? 먼저 이 일을 당하신. 여러분, 예수님처럼 배신당한 사람 없어요. 수제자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맹세하여 부인하고 저주하여 맹세하여 부인했잖아요. 그 다음에 막 다 도망가는데 어떤 사람은 알몸, 알몸 되도록 도망갔잖아요. 어떤 제자는. 그렇죠? 다 사라지고 다 도망가고. 그랬던 그 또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으로 돌봐준 백성들이 나중에 뭐라 그래요? 예수를 십자가에 박아라. 바라바냐 예수냐니까? 네? 예수를 없이 하라 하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장면을 예수님이 다 겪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역하다 보면 이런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김 변호사님, 당할 수 있어요. 네. 그럴 때 어떻게 하시라고요? 주님을 생각하시라고. 그럴 때 주님을 생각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도 다 그래야 돼요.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거역할 때, 배신할 때, 그때 누구를 생각해야 됩니까? 먼저 이, 그 일을 당하시고 그리고 그런 일을 참으신 예수님을 생각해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일 번 제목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먼저 가시, 계신, 먼저 하신, 먼저 가신 주님. 사역하면서 항상 이 주님을 붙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내가 먼저 주님의 오래 참으심을 받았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에 그 십오 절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 이렇게 말을 하고요. 바로 나오는 게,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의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요. 무슨 말이냐면 나 같은 죄인의 괴수가 먼저 오래 참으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러니까 이 뒤에 이 뒤에 나 같은 걸 하나님 받아주실까? 이런 사람들도 뭘 얻을 수 있어요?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나 같은 것도 하나님이 오래 참아주셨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라 라는 이런 사도 바울의 권면인데요. 네, 오늘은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그 말씀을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전사님도 사역하다 보시면, 야, 이걸 어떻게 하지? 이런 성도를 어떻게 하지? 도저히 못 참겠다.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없겠어요? 있겠어요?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야, 나 같은 것도 주님이 먼저 오래 참아주셨지. 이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면요, 그러면 견딜 수가 있어요. 네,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나 같은 것도 참아주셨지. 근데 내가 얘를 차, 못 참으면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목회는요, 목회에서 이것 빼고 저것 빼고 다 빼고, 예? 성품적인 측면에서 목회자에게 제일 중요한 성품이 뭐냐고 저한테 묻는다면 참는 겁니다. 목회자는 참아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그 목회자를 참아주셨기 때문에. 자, 우리 제가 먼저 고백할 때 저는 고백하십시오. 네, 제가 저를 볼 때 정말 주님이 저를 많이 참아주셨어요. 네, 주님이 저를 오래 참아주시지 않으셨으면 저는 목사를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저 인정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많이 참아드릴 거고 여러분도 저를 많이 참아주세요. 자, 우리 김보라 사님도. 자, 주님이 김보라 사님을 얼마나 참아주셨어요? 한번 표현해보세요.
지금까지 앞으로도 영원히 참아주실 거예요.
네.
기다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엄청 참아주셨죠? 네. 다 인정하잖아요. 우리 이계선 사님, 주님이 얼마나 참아주셨어요? 지금 얼마 하지도 않았지만 <laughs> 이 자리에 서기까지 얼마나 참아주셨어요?
어, 정말 셀 수도 없이 지금도 참고 계신 하나님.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난날의 저의 삶을 제가 만약에 영화로 만들어서 보여주면 주님은 참아도 여러분은 못 참을 거예요. 네, 저런 분 밑에서 신앙생활 할 수 없다. 네. 근데 주님이 저를 그렇게 참아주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우리 상담하는 영혼들, 우리가 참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먼저 나를 참아주셨다. 우리가 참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뒤에서 소선아 씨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이고야. <laughs> 잘 참겠습니다. <laughs> 자, 세 번째. 그래서 먼저, 먼저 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먼저 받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해야 됩니다. 성경에 우리 로마서 이 장, 십이 장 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해야 돼요. 전도를 우리가 먼저 해야 돼요. 사랑을 먼저 해야 돼요. 인사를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딱 보니까 내가 딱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째려보니까 자기가 딱 쫄아가지고 먼저 인사하대. 이야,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이거 하나님 나라에서 지극히 작은, 지극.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는 뭐예요? 먼저 인사하는 사람. 아멘? 한번 두 분이 제가 하나, 둘, 셋 하니까 누가 먼저 인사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두 분씩 딱 눈을 보시고, 더, 더 부부끼리 눈을 보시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자, 하나, 둘, 셋! 예. 자, 먼저 한 자가 이긴 자입니다. 예.
먼저 하는 자가 먼저. 교회에서는 먼저 인사하는 사람이 큰 사람이에요. 여기 보면 서로 우애하게 존경하기로 했는데 이게 영어 성경 보면 서로를 더 높게 여겨주는, 먼저. 그러니까 서로의 장점, 서로의 귀한 점을 먼저 탁 캐치해가지고 탁 칭찬해주는 거. 그렇게 하라고 로마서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사과하는 거예요. 혹시 싸웠어요? 그러면 뭐야? 어떤 사람이 큰 자예요? 먼저 사과해버려야 돼요. 예. 예. 잠깐만 이따 만나면 일단 입을 다, 다 막고 내가 먼저. <laughs> 자, 이렇게 먼저 사과해야 돼요. 먼저. 그래서 리더는 먼 저곳에서 시키는 사람이 아니에요. 리더는 먼저 하는 사람이에요. 뭐라고요? 리더는 먼 저곳에서 시키는 사람이에요? 전도하세요! 이게 아니라 리더는 먼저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아멘? 네. 청소하세요. 이렇게 막 메아리 들리시 멀리서 먼저 하는 아니라 내가 먼저 빗자루를 드는. 그래서 리더는 뒤통수를 많이 보여줘요. 아멘? 뒤통수를 많이 보여줘요. 제가 가끔은 뒤에 안내하시는 분 있으면 저는 안내 안 하고 이 앞에서 열심히 찬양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뒤통수 보여드리려고 네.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우리는 먼저 해야 돼요. 목자는 양보다 뭐 하는 사람? 먼저 하는 사람. 성도들을 시키기 전에 먼저 하는 사람. 그래서 보여주는 사람. 그래서 어떨 때는 먼저 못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무거운 거 들 때나 이제 연약한 여자 사역자나 또 이제 전문적인 일이나 이럴 때는 먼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어떻게 최선을 해야 되냐면 옆에 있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보라 사장님, 우리 아델리안 성도들이 뭐 이렇게 굳은 일 할 때 먼저 못하시더라도 그런 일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옆에 있어주는 거예요. 사역자는, 리더는 성도들이 굳은 일 할 때 옆에 있어주기만 해도 성도들은 힘이 안 나요, 나요? 그러니까 이게 어렵고 좀 교역자에게 그 기술이 없어서 못할 수 있지만 그때 적어도 옆에 있어주는 우리 저 박이삭 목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자, 이계서 선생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김보라 선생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먼저. 그리고 성사님도 그렇고 우리 사장님들 또 섬기는 가장들, 그죠? 다 뭐 하는 사람이야? 먼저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먼저 할 때 많은 예, 열매가 있죠. 그러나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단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가 왜 먼저 해야 되느냐? 한 가지 이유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주님이 먼저 하셨기 때문에. 다른 이유 필요, 필요합니까? 필요가 없어요. 우리 사랑하는 주님이 먼저 하셨기 때문에. 나도 먼저 하겠습니다. 아멘? 나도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하심으로 우리 아델리아 교회에서 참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